일식이들 안녕. 지난 유월 십일 경기 성남에서 창고형 약국이 처음으로 생겨났어. 대형마트처럼 카트를 끌고 약을 고를 수 있는 시스템인데 가격도 저렴하고 품목도 많아서 소비자들 사이에서 인기라고 해. 근데 이 창고형 매장에 대해 약사들 반응은 완전 정반대라는 거 알고 있었어? 이 창고형 약국은 일반 의약품, 건강기능식품, 반려동물 약까지 이천오백 종 넘게 판매하고 있다고 해. 타이레놀, 파스 같은 상비약은 보통 약국보다 오백에서 이천 원까지 저렴하다고 하고, 약사들이 매장 안을 돌아다니면서 복약 지도를 해주기도 해서 약국계 다이소라는 별명도 붙었어. 그런데 이 창고형 약국 구조 진짜 괜찮은 걸까? 창고형 약국에 대해 대한약사회는 약을 공산품처럼 파는 건 위험하다, 오남용 위험이 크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 약사들만 가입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선 해당 약국의 운영진과 근무약사의 신상이 무단 공유됐고 사진과 실명, 출신학교 정보까지 퍼지면서 비방이 이어졌어. 결국 창고형 약국 측은 스물여덟 명을 모욕과 협박 혐의로 고소했고 실제로 약사들의 퇴사와 신규 채용 취소 같은 여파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야. 매장과 관련해 보건복지부의 민원도 다수 접수됐지만 복지부는 약사가 직접 운영하고 있고 복약 지도도 이뤄지고 있으므로 약사법 위반은 아니다라는 입장이야. 이런 대형 할인 방식 매장은 이전에 씨제이, 신세계, 다이소 같은 대기업들도 진출을 시도한 적이 있어. 대표적으로 올리브영의 경우 한때 약국을 입점시켜봤지만 약사회 반발로 실패했어. 이런 유통 확장 움직임은 꾸준히 반복되어 왔고 지금의 창고형 약국도 결국 그런 흐름의 연장선에 있는 셈이야. 이런 창고형 약국이 무조건 저렴한 것도 아니라는 지적도 있어. 예를 들어 타이레놀은 일반 약국보다 고작 삼십 원에서 오십 원 싸거나 오히려 비싼 경우도 있대. 그럼에도 사람들이 환호하는 건 선택권 때문이야. 이 선택권은 가격뿐만 아니라 감기약만 해도 수십 종을 비교해서 고를 수 있을 만큼 다양한 제품이 구비돼 있다는 뜻이야. 카트를 끌고 직접 고르니까 비교와 대량 구매가 쉬운 만큼 약국도 이제 소비자 경험이 중요해진다는 뜻이지. 약국이 단순한 구매처가 아니라 소비자 취향과 방식에 따라 달라지는 공간이 된 거야. 소비자 입장에선 싸고 편리한 게 반갑지만 약을 둘러싼 가치와 책임이 여전히 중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어. 약국이 쇼핑 공간이 되는 흐름, 과연 어디까지 가능할까? 창고형 약국은 새로운 표준이 될까? 아니면 또 하나의 실험으로 끝날까? 일식이들은 이번 변화 어떻게 보고 있어? 댓글로 의견 남겨줘.